2025년 작곡가들이 함께하고 싶은 주목받는 젊은 가수는 누구? 2025년 한국 트로트계는 새로운 혁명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틀을 깨고 새로운 감각을 입힌 젊은 트로트 스타들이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음악적 감각과 예술성을 발휘하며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새롭게 그려가고 있습니다. 작곡가들과 음악 산업 관계자들이 이들과 함께 작업하고 싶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들이 보여주는 가능성은 어떤 점에서 돋보일까요? 이번 기사에서는 현재 주목받고 있는 2025년 젊은 트로트 스타들과 그들이 가진 독특한 매력을 탐구해보겠습니다. 이들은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과 무대 매력은 물론 그들이 예술적 성장을 어떻게 이루어가고 있는지에 대해 살펴봅니다. 1. 황민호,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 황민호는 2012년생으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음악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스타입니다. 강렬한 에너지와 무대 장악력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고 있으며 음악적인 감성 표현과 뛰어난 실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황민호가 가장 두각을 나타낸 프로그램은 바로 내일은 트로트 어린이 왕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참가자 중 최연소임에도 불구하고 결승까지 진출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무대에서 그의 에너지와 감동적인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세대 간의 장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인 별표는 레트로풍의 멜로디와 현대적인 리듬이 결합된 곡으로 젊은 세대에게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유튜브에서 공개 직후 100만 뷰를 돌파하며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황민호는 단순히 음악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SNS를 통해 일상과 음악 준비 과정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꾸준한 소통 덕분에 팬들의 지지를 얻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큰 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황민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느낌으로 풀어내며 다양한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앨범을 준비하고 있으며 팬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황민호는 앞으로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2. 빈진서, 신선한 목소리와 감성의 마법. 빈진서는 독특한 음색과 신선한 매력으로 현재 한국 트로트계에서 떠오르는 스타입니다. 어린 나이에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대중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린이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 이름을 알렸으며 그 후 꾸준히 성장하여 현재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은 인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빈진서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감정의 전달과 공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녀는 봄날의 약속과 같은 곡에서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희망적인 분위기를 전달하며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하얀 별빛 아래와 같은 곡에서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선율과 팝적인 비트가 결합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얻었습니다. 빈진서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의 감정을 완벽하게 소화하여 관객과의 깊은 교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지키면서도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트렌디한 요소를 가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빈진서는 팬들과의 소통에도 매우 적극적이며 SNS를 통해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녀는 이를 통해 팬들로부터 더욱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빈진서는 첫 번째 미니 앨범 발매를 준비 중이며 이 앨범은 그녀만의 개성을 담은 자작곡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빈진서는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3. 박성훈, 감성의 마법사, 차세대 트로트 거장. 박성훈은 감성의 마법사라는 별명을 가진 차세대 트로트 거장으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 표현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해석을 더해 듣는 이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박성훈은 어린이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처음 소개되었으며 그 후 다양한 음악 방송과 공연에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나이와 관계없이 완성도 높은 음악을 선보이며 많은 사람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는 곡의 감정을 온전히 전달하는 능력으로 관객들과 강한 교감을 이루어내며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갔습니다. 박성훈의 대표곡 중 하나인 꿈속의 멜로디는 발표 직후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올라 그의 인기를 입증한 곡입니다. 그는 트로트에서 요구되는 고난도의 멜로디를 부드럽게 소화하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음악적 예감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의 노래는 감정의 전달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해석을 통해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박성훈은 음악에 대한 열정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공연 후 팬들과의 만남을 통해 감사를 전하며 다양한 세대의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예의 바르고 담백한 성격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4. 이수현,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놀라운 목소리. 이수현은 2014년생으로 최연소 트로트 신예 중 한 명입니다.
작은 체구에서 터져나오는 그녀의 놀라운 목소리는 대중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이수현은 뛰어난 감정 표현과 풍부한 성량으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의 미래를 대표할 주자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수현은 TV조선의 인기 경연 프로그램인 미스트롯에 출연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무대에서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특히 감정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능력으로 심사위원들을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수현의 대표곡인 덤마의 노래는 감동적인 가창력으로 화제를 모았으며 방송 이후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오르며 그녀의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이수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음악적 성숙함을 보여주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요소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여 다양한 세대에게 친숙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연스러운 매력과 관객과의 교감 능력으로 큰 호평을 받고 있으며 SNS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2024년 이수현은 첫 번째 싱글 앨범을 발매하며 본격적으로 데뷔를 알렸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다양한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이수현은 앞으로도 음악적 성장과 함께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음악계를 대표할 가능성이 충분한 아티스트입니다. 5. 김태연, 베이비 타이거의 도전과 열정. 김태연은 2011년생으로 어린 트로트 스타 중 가장 주목받는 인물입니다. 베이비 타이거라는 애칭에 걸맞게 강렬하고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이는 김태연은 현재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차세대 트로트 퀸으로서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2020년 TV조선의 프로그램 미스트롯 2에 출연하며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에서 놀라운 가창력과 풍부한 감정 표현으로 심사위원들에게 극찬을 받았으며 특히 아버지의 노래를 부를 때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후 김태연은 다양한 음악 방송과 콘서트, 팬미팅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협업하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Flowers와 Blooming in Spring과 같은 곡으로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강렬한 무대 존재감과 자신감 넘치는 태도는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를 넘어선 다채로운 장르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에너지와 퍼포먼스로 더욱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이 글을 통해 2025년 주목받고 있는 젊은 트로트 스타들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음악적 잠재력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통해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음악과 예술적 열정은 앞으로 한국 음악계에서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주역이 될 것입니다. 이 5명의 스타들은 모두 각자의 매력과 독특한 스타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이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그리고 트로트의 미래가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이들의 성장과 활동을 지켜보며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순간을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